안녕하세요. 그림과 친해지기 아홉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나비와 벌을 그리겠습니다. 먼저 공간을 나누겠습니다. 스프링 점을 세어 점의 수가 절반이 되는 점에서 노란색 색연필을 이용하여 아래로 선을 그립니다. 왼쪽 공간에 나비를 그리겠습니다. 노란색 색연필로 나비의 머리와 가슴을 동그랗게 그려줍니다. 배 부분은 길쭉하게 그립니다. 날개를 가슴 부분과 연결하여 그리겠습니다. 양쪽에 앞날개를 크게 그리고 뒷날개를 조금만 보이게 그리겠습니다. 나비의 날개를 그리는 여러 가지 방법 중에서 우리는 앞날개는 크게 그리고 뒷날개는 살짝 보이게 그리는 방법을 배우겠습니다. 더듬이는 양쪽을 반대 방향으로 끝이 동그랗게 말린 모양으로 그립니다. 노란색 색연필로 그리는 이유는 잘못 그렸을 때 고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파란색이나 진한색 색연필로 한 번 더 위에 그려줍니다. 이때 잘못 그린 부분이 있으면 수정하여 그립니다. 나비의 배 부분에 있는 줄무늬도 그립니다. 나비의 눈과 입도 그립니다. 노란색 크레파스로 색을 칠합니다. 테두리를 먼저 그리고 안쪽을 색칠하면 꼼꼼하게 색을 칠할 수 있습니다. 좁은 면이라 크레파스로 색을 칠하기가 어려우면 색연필을 사용하여 색을 칠해도 됩니다. 여러분도 노랑나비를 멋지게 그렸나요? 같은 방법으로 나비를 다시 그리겠습니다. 나비의 머리, 가슴, 배를 그립니다. 양쪽에 앞날개와 뒷날개를 가슴 부분과 연결하여 그립니다. 끝이 동그랗게 말린 모양의 더듬이도 그립니다.
노란색으로 스케치한 선 위에 빨간색 색연필로 다시 그립니다. 이때 노란색으로 스케치한 선이 맘에 들지 않으면 수정하여 그리면 됩니다. 좋아하는 색, 크레파스로 색을 칠합니다. 좁은 면이라 크레파스로 색을 칠하기 어려우면 색연필로 칠해도 됩니다. 이번에는 나비의 옆모습을 그리겠습니다. 날아가는 방향을 생각하여 머리 부분, 가슴 부분, 배 부분을 옆으로 연결하여 그립니다. 날개는 앞날개와 뒷날개를 한 장씩만 가슴 부분과 연결하여 그립니다. 더듬이는 동그랗게 말린 모양이 같은 방향으로 향하게 하여 그립니다. 파란색이나 진한색 색연필로 한 번 더 위에 그려줍니다. 이때 잘못 그린 부분이 있으면 수정하여 그립니다. 나비의 옆모습이므로 눈은 한쪽만 그려줍니다. 더듬이는 같은 방향으로 동그랗게 말린 모양으로 그립니다. 나비의 배 부분에 있는 줄무늬도 그립니다. 색을 칠할 때는 크레파스나 색연필을 사용하여 칠합니다. 좁은 면을 칠할 때는 색연필을 사용하여 칠해줍니다. 빈 공간에 한 마리 더 그리겠습니다. 나비 그리기에 자신 있는 어린이는 진한색 색연필로 직접 그려도 됩니다. 날아가는 방향을 생각하여 머리, 가슴, 배를 연결하여 그립니다. 날개는 앞날개와 뒷날개를 한 장씩만 가슴 부분에 연결하여 그립니다. 더듬이도 한 방향으로 그립니다.
좋아하는 크레파스로 나비의 날개를 색칠합니다. 어린이 여러분, 팔랑팔랑 날고 있는 나비의 모습을 잘 그렸나요? 이번에는 벌을 그리겠습니다. 벌도 나비와 같은 곤충이므로 그리는 방법이 비슷합니다. 노란색 색연필로 벌의 머리와 가슴을 동그랗게 그려줍니다. 배 부분은 동그랗고 끝은 뾰족하게 침을 그립니다. 날개 두 쌍을 가슴 부분과 연결하여 그립니다. 벌의 날개는 겉날개 한 쌍과 속 날개 한 쌍이 있는데 우리는 겉날개와 속날개가 다 보이도록 그리겠습니다. 더듬이는 양쪽으로 끝이 직각으로 굽어지게 그립니다. 배 부분에 줄무늬도 그립니다. 검정색 색연필로 한 번 더 위에 그려줍니다. 이때 잘못 그린 부분이 있으면 수정하여 그립니다. 배 부분에 검정색 줄무늬를 그리고 색을 칠합니다. 벌의 눈과 입도 그립니다. 노란색 색연필로 배 부분에 있는 줄무늬의 색을 칠합니다. 머리, 가슴 부분도 노란색으로 칠합니다. 하늘색 크레파스로 날개를 색칠합니다. 크레파스로 색을 칠할 때 테두리를 먼저 그리고 안쪽을 색칠하면 꼼꼼하게 색을 칠할 수 있습니다. 좁은 면이라 크레파스로 색을 칠하기가 어려우면 색연필을 사용하여 색을 칠해도 됩니다.
같은 방법으로 벌을 한 마리 더 그리겠습니다. 벌을 잘 그릴 수 있으면 진한색 색연필로 직접 그려도 됩니다. 파란색 색연필로 머리와 가슴을 동그랗게 그려줍니다. 배 부분은 동그랗게 그린 후 끝은 뾰족하게 하여 침을 그립니다. 날개 두 쌍을 가슴 부분과 연결하여 비슷한 크기로 그립니다. 더듬이도 양방향으로 기역자 모양으로 그려줍니다. 눈과 입도 그립니다. 벌의 배 부분을 검정색과 노란색 색연필로 칠합니다. 좁은 면을 색칠할 때는 색연필을 사용하면 더 잘 그릴 수 있습니다. 날개를 하늘색이나 연두색 크레파스로 칠합니다. 윙윙윙 날고 있는 벌을 잘 그렸나요? 이번에는 벌의 옆모습을 그리겠습니다. 날아가는 방향을 생각하여 머리 부분, 가슴 부분, 배 부분을 옆으로 연결하여 그립니다. 배 부분은 동그랗고 끝은 뾰족하게 침을 그립니다. 날개는 겉날개와 속날개 한 장씩을 가슴 부분과 연결하여 그립니다. 더듬이는 기역자 모양으로 같은 방향으로 향하게 하여 그립니다. 검정색 색연필로 한 번 더 위에 그려줍니다. 벌의 옆모습이므로 눈은 한쪽만 그려줍니다. 벌의 배 부분을 검정색과 노란색 색연필로 칠합니다.
날개도 연한색 크레파스로 칠합니다. 빈 공간에 옆으로 날아가는 벌을 한 마리 더 그리겠습니다. 날아가는 방향을 생각하여 머리 부분, 가슴 부분, 배 부분을 옆으로 연결하여 그립니다. 배 부분에 뾰족한 침도 그립니다. 가슴 부분에 위쪽으로 날개 두 장을 크기를 비슷하게 하여 그립니다. 더듬이는 기역자 모양으로 같은 방향으로 향하게 하여 그립니다. 빈 공간에 팔랑팔랑 춤을 추는 나비와 윙윙윙 날고 있는 벌을 더 그립니다. 완성! 어린이 여러분도 멋지게 완성하였나요? 오늘은 봄에 볼 수 있는 동물 중에서 나비와 벌을 그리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어린이 여러분, 수고 많았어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